안녕하세요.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오늘은 FAITH4.NET 5분 말씀 백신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1장 26절로 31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부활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의 회복이다 라는 제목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마지막 인간을 창조하셨던 여섯째 날까지 창조하시고 나서 하나님이 보시니 좋았더라. Good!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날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보시니 심히 좋았더라. Very good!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이죠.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 창조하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 인간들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살기 좋은 낙원인 에덴 동산을 우리 인간들에게 선물로 주셨던 것이죠. 그리고 온갖 동물과 또한 식물들을 인간들에게 주시고 또 누리며 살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이 땅에 운행을 했죠. 하지만 인간들은 인간들의 욕심으로 말미암아 바로 첫 인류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게 되죠. 우리는 그것을 원죄라고 하죠. 왜 그러면 그들은 선악과를 따먹었을까요? 바로 욕심 때문입니다. 사단인 뱀의 꾀에 빠져서 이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질 것이다. 하나님과 같은 분이 될 것이다 하는 그러한 욕심이 그들 마음속에 자리 잡았고 그러한 욕심으로 인해서 선악과를 따먹게 되었죠. 그래서 인류는 최초의 죄를 짓게 되었고 또한 타락하게 되었죠. 바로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질서의 파괴의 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지구촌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바로 이상기온 때문이죠. 지구의 온난화 때문입니다. 지구의 온난화, 이상기온은 왜 일어났을까요? 바로 인간들의 욕심 때문입니다. 인간들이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자 개발이라는 명목하에 많은 숲들을 파괴하고 있고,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지구의 온도는 높아지고 있고 또 북극의 얼음은 녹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2100년도에는 바로 한반도의 해수면, 부산 쪽의 해수면이 1.1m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때 되면은 해운대도 바닷물에 잠기게 된다고 하지요. 여러분, 한국의 식목일이 매년 4월 5일이죠. 하지만 지구온난화로 인해서 이제 4월 5일이 되면은 그때는 이미 나무를 심기에 늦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 정부에서는 한국의 식목일도 앞으로 당기려고 그렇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저희 살고 있는 이 미국에서도 얼마 전에 그 따뜻한 그 지역, 텍사스에서 이상기후로 인해서 폭설이 내림으로 말미암아 텍사스주 전체가 락다운되는 그러한 경험을 가졌습니다. 또 유럽과 모든 대륙에서 이상기온으로 말미암아 겨울에는 더 추워지거나 아니면 더 따뜻해지고 여름에는 더 뜨거워지거나 또 선선해지는 그러한 지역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이상기온 또 지구의 온난화가 왔을까요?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바로 인간들의 욕심 때문입니다. 저희들은 지금 작년부터 올해까지 2년에 걸쳐서, 아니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들은 코로나 바이러스와 동거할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이제 백신이 개발되었고 또 앞으로 많은 의학자들이, 연구자들이 백신을 개발해서 더 좋은 백신을 만들겠지만, 이제 우리가 매년 겨울에 독감 주사를 맞듯이 이제 매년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주사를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도 역시 인간들의 욕심에 의해서 이렇게 전 세계적인 21세기에 전 세계적인 감염병, 전염병이 되고 말았던 것이죠. 바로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질서가 파괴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즘에 이상한 소문들이 이 애틀란타에서도 들리고 있습니다. 바로 백신을 맞지 말라는 것입니다. 백신 주사 안에 그림자 정부가, 이상한 단체들이 혹은 빌 게이츠가 그곳에 마이크로 칩을 넣어가지고 그 칩이 우리 인체 안에 들어가게 되고 이제 조종당하게 된다는 그러한 이상한 소문이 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다 가짜고요. 여러분들 백신 꼭 맞으시기 바라고요.
여러분, 또한 코로나 팬데믹을 살아가면서 아마 여러분들 가고 싶었던 예배당도 가서 함께 교우들과 대면 예배 드리는 것도 어려워지고 이제 사정이 나아져서 점점 예배당을 더 갈 수는 있지만은 과거처럼 우리가 완전히 자유롭게 대면 생활을 아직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코로나 팬데믹을 우리에게 주셨는지 깊이 우리가 묵상하고 우리들의 과거의 삶을 우리가 추적해보고 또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생각해 봐야 하는 그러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코로나 팬데믹 상황 속에서 맞이하는 부활절. 여러분 아시다시피 부활은 죽음 다음에 찾아옵니다. 하지만 죽음의 권세를 이긴 것이 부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부활은 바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회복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처음에 이 세상을 만드셨을 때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바로 이 우주에, 이 지구별에, 지구촌에 운행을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인간의 욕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창조 질서는 하나 둘 파괴되고 그것은 우리 인류에게 부메랑이 되어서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 회복을 위한 신앙적인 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회복해서 예수님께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듯이 우리도 이 땅에서 죽음의 권세들을 이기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에 동참하시는 그러한 부활의 시기가 되길 바랍니다.